약으로서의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관문이고, 압타바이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압타바이오의 그 당뇨병성 신증 임상 2상에 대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1차 유효성 평가 지표에 대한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결국 그 P값이 0.088로 나와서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정정 보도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결과에 대한 좀 해석 이런 게 필요할 텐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임상 2상에서 1차 유효성 평가 지표에서 POC를 증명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약으로서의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관문이고, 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1차 유효성 평가 지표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데이터 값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향후에 회사가 얘기하는 기술 수출과 관련해서는 약간 부담스러울 가능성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 그 신장학회에서 낮은 신장 기능을 보이는 중증 환자에 대해서 위약 대비 47%의 신장 기능 표지자인 UACR을 개선시켜서 글로벌 전문가들의 높은 주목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이제 시장에서 그렇게 반응이라든가 좋다면은 아마 빅파마에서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1차 유효성 평가 지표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빅파마든 아니면 글로벌 파마가 관심을 갖기에는 대단히 부담스러울 수밖에는 없겠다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요. 자, 그러면 향후에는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보면 회사로서는 물질에는 효과가 있지만 이 임상 2상에서 임상을 완주한 인원이 부족해서 통계 수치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회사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로서는 다시 한번 데이터를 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이제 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파이프라인을 보면은 압타바이오의 Oxidative Stress Modulation이라는 이런 플랫폼으로다가 APX-115 이 물질로 지금 당뇨병성 신증뿐만이 아니라 코로나19 치료제로서도 개발이 되고 있고 임상 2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 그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내년에 만약에 임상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 임상 결과를 보고 빅파마든 아니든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COVID-19 이 적응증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임상 2상에서 유의미한 통계적 수치를 얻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주가가 의미 있게 움직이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